자, 제임스, 그러면 이번에 뭘 배운다고 했죠?
Yes, sir. 그 헌팅 포차에서 할 수 있는 그 뻐꾸기를 날릴 수 있는 멘트를 배운다 했습니다.
맞아요. 한국에서 지금 가장 핫하게 쓰이고 있는 멘트들로 구성을 해봤어요. 잘 배워보도록 해요. 첫 번째는 언어 유희를 통한 멘트 공격이에요. 한번 해볼까요?
아, 저기요. 헤어스타일 좀 바꾸세요. 당신한테 헤어 나올 수 없거든요.
좋아요. 이렇게 헤어라는 단어를 이용해 웃음을 유발하는 방법이 있어요. 예를 들면, 아니 왜 혼자라고 생각해요? 당신은 내 약혼자인걸? 너 레게에 소질 있어. 자꾸 사람 설레게. 이렇게 한 단어를 통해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죠.
나 지금 마취된 것 같아. I love you so much. 이렇게요?
그렇죠.
아, 쌤, 개 설레요. 반해버릴 것 같은 멘트예요.
두 번째는 반전을 통한 멘트 공격이에요. 해볼까요?
한국은 삼면이 아니더라. 동해, 서해, 남해, 그리고 사랑해.
그렇죠. 기본적인 상식에서 반대되는 행동을 해서 허를 찌르는 방식이에요. 예를 들면, 난 너한테서 벽을 느껴. 완벽. 뭐 이렇게 벽을 통해 무슨 벽일까 느끼게 하고 완벽이란 말로 허를 찌르는, 응? 뭐 그런 멘트죠.
아, 이해했어요, 쌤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너 뒤에 조심해라. 앞으론 내가 책임질 테니까. 이렇게요?
아, 맞아요.
근데 쌤, 왜 말씀 안 하셨어요?
예, 뭘요?
당신한테 빠지면 위험하다고.
역시 제임스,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아는 사람이네. 아주 좋아요. Excellent. 그럼 마지막으로 상대방을 대놓고 칭찬하는 멘트들은 뭐가 있을지 공부해 볼까요?
혹시 종교가 뭐예요? 뭘 믿고 이쁜가 해서요.
그렇죠. 당신은 so beautiful해서 외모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을 칭찬으로 말하는 거죠. 예를 들면, 얼른 물 한 잔 드세요. 꽃이 시들라. 뭐 이렇게. 어.
어? 쌤, 왜 여기에 있어요? 여기 있으면 천국은 누가 지켜요? 이렇게요?
맞아요, 제임스. 아, 우리 제임스 한국 가면 인기남 되겠어. <laughs>
아, 얼른 빨리 사용해보고 싶다.